천구백 년대 초 나라를 잃은 조선. 그 속에서 겨우 열여섯 살의 나이에 총을 든 소년이 있었습니다. 그의 이름 편강렬. 천구백칠 년 그는 이강년 의병부대의 선봉장으로 일본군에 맞섰습니다. 수많은 전투를 치르며 부상까지 입었지만 나라를 되찾겠다는 의지는 꺾이지 않았죠. 평양 숭실학교에서 신학문을 배우던 중 백오인 사건에 연루되어 서대문 형무소에 갇힙니다. 옥중에서도 그는 결심했죠. 힘으로 그리고 뜻으로 조국을 되찾겠다. 출옥 후 그는 만주로 건너가 의성단을 결성해 무장투쟁을 이어갔습니다. 일본 기관을 습격하고 독립자금을 모으며 다시 조국의 불씨를 살렸습니다. 감옥에서 얻은 병으로 삼십칠 세의 나이에 세상을 떠났지만 그는 끝내 말했습니다. 내 몸은 쓰러져도 조선의 혼은 꺾이지 않는다. 독립운동가 편강렬, 나라를 위해 청춘을 바친 잊혀진 영웅.